안녕하세요. 치킨스탁티비입니다. 티엘비 공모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티엘비는 Thin Lamination Board, 직역하면 얇은 적층 보드인데, 이런 녹색 기판 보신 적 있죠? 이런 거를 이제 피씨비라고 하죠. 남자분들 컴퓨터 뜯어보면 잘 알죠? 티엘비가 하는 게 이런 형태이고요. 요게 굽혀지는 부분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거는 연성 피씨비라고 합니다. 에프피씨비라고, Flexible 피씨비라고 하고요. 인터플렉스 뭐 이런 회사가 대표적이고, 요게 이제 경성 PCB, 단단한 거, 요런 거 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녹색 기판이 사실은 어떤 프레임 형태에다가 여기다가 라미네이션을 한 거거든요. 필름 같은 거를 적층한 형태로 이렇게 몇 겹씩 쌓는 거죠. 요 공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각종 재료를 준비해 가지고 재료를 쫙 펴줘 가지고 여기다 도포한 다음에 구리랑 관련된 걸 입혀서 이렇게 쫙 누릅니다. 이 프레스에서 압착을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패킹해서 파는 형태로 이렇게 공정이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보는 녹색 기판은 이게 다 끝난 걸 보는 겁니다. 실제 공장에서 이렇게 돌아가요. 뭐 레이저로 패턴 같은 걸 샥샥 새기고, 그 다음에 필름을 입히고 압착을 한 거를 하나씩 날라가지고 패킹을 해가지고 고객에게 보내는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일 년도에 설립이 됐어요. 백성현 대표 같은 경우에는 기계 설계에 나오셔가지고 대덕전자, 여기 피씨비로 유명한 데잖아요. 여기 하시다가 나와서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관련 임원들도 대덕전자 출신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연역별로 보면은 일단 삼성전자에 납품을 좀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공장을 안산 지금의 위치로 옮겼어요. 아주 안산을 가보시면 이런 PCB 업체들이 되게 많거든요. 탐방 가보면은 다 한 군데에 몰려 있습니다. 자, 공모개요. 대표 주관사는 디비금융투자입니다. 올해 디비가 핌스 말고 공모한 게 특별히 없었을 거예요. 수요 예측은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일일, 청약기일은 십이월 삼일에서 사일, 납입기일은 십이월 팔일입니다. 총 백만 주 공모하는데요. 우리 사주가 삼 퍼센트, 액에게 일반 이십 퍼센트, 기관투자자 칠십칠 퍼센트 돼 있습니다. 이 중에서 최대주주 일가의 구주 매출이 섞여 있어요. 십일만 주 정도. 자, 공모가 밴드 같은 경우에는 삼만 삼천이백 원에서 삼만 팔천 원이고요. 공모 규모는 대략 삼백억대, 시가총액은 천육백억에서 천구백억 정도입니다. 공모자금의 조달 목적은 케이펙스 투자고요. 토지 사고, 건물 사고, 기계장치 사고 이런 걸로 이십이 년까지 투자를 할 계획이고요. 한 이 년 정도 걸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은 현재 생산능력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공모 주주 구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데, 대표 공모는 이게 구주 매출이죠. 락업 걸린 게 대부분이고 뭐 일 년에서 육 개월 정도. 유통 가능한 물량은 이십사 퍼센트로 적은 편입니다. 수급이 가볍습니다. 전세계 PCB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연간 성장률이 대략 뭐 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 시장으로 보고 있어요.
얘네들은 그 중에서도 반도체 관련 피씨비를 한단 말입니다. Dram 쪽이거나 SSD, 뭐 Nand 쪽이거나, 그리고 향후 미래 아이템들, 이런 것들 이렇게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수요처별로 보면 Dram과 Nand를 봐야 되는데요. 우리나라가 메모리 반도체 강국이고 메모리 반도체는 Dram하고 Nand니까요. 뭐 bit growth는 반도체는 쭉 잘 나오죠. 늘어난다. Nand도 잘 늘어납니다. 전방이 반도체로 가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상시 미래 먹거리라고 할 수 있고, 여기에 대해서 전망을 나쁘게 말하기도 힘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없을 거예요. 자, 계속 반도체 사용량이 늘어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맨날 우리가 떠드는 사 차 산업혁명 때문이죠. 파이브지, AI, 자율주행 이런 거, 데이터 처리량이 증가하니까 쭉쭉쭉 증가하고 빅데이터 시대니까 이에 따라서 뭐 페이스북, 애플, 구글, 아마존 이런 큰형님들이 데이터 센터를 계속 짓고 더 지을 거다, 뭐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이죠. Dram 같은 경우에는 신제품이 주기적으로 출시가 되는데요. 최근에는 DDR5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 DDR5 같은 경우에는 DDR4 대비 성능이 두 배가량입니다. 그리고 이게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침투가 되면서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과거 세대에서 신제품으로 갈수록 이렇게 비중이 이렇게 바뀌어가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DDR5는 여기서부터 이제 침투를 하게 되겠죠. 이렇게 요게 들어가면서 용량이나 이런 게 증가하게 되고, 같은 걸 쌓는 것 같아도 이렇게 디테일한 뭔가가 많이 해줄 게 생깁니다. 이런 세밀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게 돼서 단가 측면에서는 당연히 신제품이 나오는 게 좋습니다. Nand도 마찬가지예요. 단수를 계속 늘려가지고 쓰리디 Nand를 쌓아가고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새로 침투하는 부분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인텔의 차세대 SSD 쪽에 규격이 돼가지고 이십일 년부터 양산 예정인 것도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반도체 장비에 들어가는 피씨비를 신규 아이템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 같은 경우에는 큰형님이 투자한다 그럼 장비 이렇게 증가하는 걸로 생각이 되고 있는데, 전공정단에서 웨이퍼보드, 그리고 후공정단의 테스트보드 이런 것들을 신규 아이템으로 해서 늘려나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반도체 쪽을 하는 주요 업체들하고 그 경쟁사들을 적어놨는데요. 삼성 쪽부터 보시면은 티엘비, 심텍, 중화권 이렇게 있고요. 티엘비하고 심텍은 사실상 뭐 똑같아요. 차이가 없습니다. 중화권은 기술력이 조금 떨어지죠. 뭔가 하나 없거나 스펙이 좀 떨어지고, 하이닉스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엘비, 심텍, 케이씨씨, 중화권. 여기도 케이씨씨랑 중화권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케이씨씨가 나은 정도. 국내 삼 사 그리고 중화권이 나눠서 한다. 근데 이 엠에스를 추정을 해보니까 티엘비가 좋더라.
삼성 쪽에서 삼십 퍼센트 가량 이렇게 하고 있고, 하이닉스 쪽에서도 한 삼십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정확하지는 않아요. 이십 년 같은 경우 심텍이 이렇게 확 줄었거든요. 십오 퍼센트로. 그럼 이게 중국 애들이 다 가져갔냐? 음, 뭐 그런가 보다. 그리고 얘네들이 벤더별로 삼성하고 하이닉스 쪽에 다 엠에스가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했는데, 누가 봐도 삼성전자가 매출이 더 커야 되잖아요. 근데 고객사 매출 비중을 보면 하이닉스가 오십 퍼센트 정도죠. 삼성전자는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요런 것도 좀 개운치는 않은 부분이긴 하지만은 어쨌든 두 회사 다 납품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특히 하이닉스 쪽에 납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제품군별 비중을 살펴보면 모듈 피씨비가 육십 퍼센트 정도, SSD 쪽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 기타 이렇게 있거든요. 대부분 수출 형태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 방식 같은 경우에는 당사가 이제 메모리 반도체 제조사 큰형님들한테 납품을 하는 방식이고, 그들이 수출 위주니까 당연히 수출 위주의 매출이 되겠죠. 삼 분기까지 매출액이 천사백억 정도를 했었단 말이에요. 전년 수준 매출을 이미 했어요. 근데 남아있는 수주 잔고가 한 사백억 정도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대략 연간 천팔백억 정도는 한다. 그리고 추가적인 수주를 한다면은 그 이상도 달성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세월의 실적을 보면 매출액은 이제 천이백억 단위로 계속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러다가 십구 년부터 뭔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이익이 증가하게 되죠. 십구 년에 터진 거는 모듈 PCB 쪽이 터졌는데 이게 Dram 쪽이란 말이에요. 요때부터 턴하면서 고정비 효과로 이익이 쫙 몇 년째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걸 기반으로 성장을 시도하는 거죠. 자, 이십 년 삼 분기까지 해서도 이익이 많이 올라왔어요. 매출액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증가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올해 매출이 더 늘어서 이익이 늘어날 거고 계속 그래야겠죠. 다만 고정비 효과로 인한 성장세 쪽은 개인적으로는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익률이 보면은 이익률 레벨이 비슷해요. 과거와 같이 이렇게 급속도로 올라오지 않잖아요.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이제 고정비 효과는 어느 정도 끝났고 매출 증가로 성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간 왜 늘어났냐? 하드를 에스에스디로 대체하는 부분에서 좀 늘었고, 십구 년에는 이제 Dram 쪽에서 좀 좋았을 거고요. 이거 Dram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서버 시장에서 고가 제품이 판매되는 게 증가하면서 계속 이렇게 연간으로 올라오면서 일곱 배가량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혜택을 본 겁니다. 그래서 동사가 삼, 사 분기에 십구 년에 매출이 좋았는데, 아예 통상 뭐 우리가 삼, 사 분기 좋다 이런 의미로 이 표를 갖다 놨죠. 자, 피어 업체들을 보면 여러 PCB 관련 업체들이 되게 많아요. 피어가 PCB 매출 막 구십 퍼센트 이런 애들이거든요. 여기서 최종적으로 코리아써키트, 심텍, 타이거일렉을 갖고 왔어요. 반기 연환산 PER, 그리고 반기말 기준으로 trailing PER를 평균했습니다.
일단 열여섯 배가 나왔고요. 이 열여섯 배를 적용을 해서 주당 평가액은 사만 팔천칠백 원이 나왔습니다. 할인율 이십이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를 적용을 했고요. 공모가 밴드가 산출되었습니다. 실적들을 봅시다. 이 코리아써키트 그리고 심텍 이런 경우는 이익이 부침이 있었던 시기도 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전체적으로 다 좋은 편이에요. 분기로 봐도 전체적으로 다 이게 잘 올라오는 그림으로 나오고 있고요. 티엘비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잘 올라오고 있는 그림이죠. 이십 년 기준으로 보면은 백칠십억 정도 영업이익 할 것 같습니다. 다만 회사들이 좀 부침이 있고 시가총액 차이가 좀 크다는 부분이 직접 비교는 좀 어렵게 하는 요소일 수도 있어요. 뭐 코리아 서키트나 심텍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삼천억, 육천억 이러기도 하는데, 이런 거는 또 매출단부터 애초에 규모가 얘네는 막 구천억, 일조 이렇잖아요. 티엘비는 천팔백억인데 매출 차이가 상당히 커요. 그러니까 다른 거 하는 게 많다는 거죠. 다만 이제 피이알 value를 내봤을 때 뉘앙스로는 열다섯 배 정도 달라는 것 같은데, 어쨌든 심텍이나 코리아써키트 같은 경우에는 티엘비보다 좀 낮잖아요. value가 조금이나마. 시총 차이도 좀 크고 천팔백억이고 이런 걸 봤을 때는 티엘비가 여러 가지로 간을 열심히 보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업체들 다 꺼내야 되죠. 이게 시가총액 순으로 제가 줄을 쫙 세웠어요. 그러니까 티엘비가 여기 딱 걸쳐 있는데 천팔백억이죠. 그리고 얘를 기점으로 위는 그냥 삼천억대 이상으로 쫙 올라갑니다. 아래로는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그림이고요. 이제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이런 건데, 이제 영업이익으로 피오알 산출하고 당기순이익으로 피이알을 산출했는데, 뭐 컨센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지만은 피오알 기준으로는 열 배 정도가 나와요. 아, 피이알 기준으로도 뭐 비슷하겠죠. 다만 이제 이익의 크기로 봤을 때 티엘비와 영업이익이 비슷한 회사는 디케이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렌드도 좀 비슷하고요. 배수 자체도 비슷하죠. 천팔백억 정도 시총은 뭐 적정 수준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간을 보는데, 시노펙스나 코리아써키트가 한때 비슷한 이익 레벨을 보였었단 말이에요. 여기랑. 얘네 그때 시총이 이천억에서 삼천억 정도로 나왔어요. 여기서 좀만 잘 비벼보면은 어떻게 그 위로 더 성장한다고 생각하면, 아, 심텍 정도까지도 가능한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심텍 직접적인 경쟁사라면서요. 그러니까 야, 경쟁사만큼 좀 위로 좀 줘, 이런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중간에서 간을 보면서 이렇게 줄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회사가 간 보면은 뭐 공모 참여하는 사람들은 들어가서 긁어봐야죠. 자, 이십일 년에 만약에 이백억 가까이 난다. 아, 열 배 정도에서 열다섯 사이를 줬다고 쳤을 때는 이천억에서 삼천억 정도는 볼 수 있잖아요. 뭐 이런 게임이죠. 그 이상 가면 좋고. 다만 아까 직접적으로 비교했던 디케이티, 뭐 최근 상장 케이스이기도 한데, 얘 공모가가 칠천사백 원이었는데 상장했을 때 시초가는 그냥 그랬고 좀 이렇게 올랐었거든요. 요 정도를 현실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새 분위기 타가지고 공모주 핫하고 반도체 또 나쁘지 않으니까 티엘비도 더블 가면 좋고, 그런 거죠. 상장까지 상황은 그렇고요. 그 뒤로의 이제 그림을 예상해 봐야 되는데, 지금까지 몇 년 동안 매출과 이익이 늘었는데 추가적으로 계속 성장할 수 있는가를 좀 봐야 되는데, 직접적인 경쟁사인 심텍의 자료를 보면 얘네들 사 분기 전망을 했을 때 꺾은 부분이 있어요. 텐티라는 부분을 꺾었는데 여기 디디알 포용 기판 등을 꺾었거든요. 아이템적으로 봤을 때는 이 서버 쪽이 매출 줄어드는 거 봤을 때 여기인 것 같아요. 심텍은 꺾었는데 티엘비가 상대적으로 메인 경쟁사니까 이 분야에서 조금이라도 뺏어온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얘네가 뭐 수익성이 안 돼가지고 사업을 접는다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경쟁사가 좀 수혜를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말인즉은 사 분기 실적이 괜찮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아까 침투를 얘기했다시피 내년에 디디알 파이브가 슬슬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요게 들어온 속도가 생각보다 더 빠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지디디알 쪽도 이제 공격적으로 시장이 커질 걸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은 상장 이후에 모니터링 하면서 더 주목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또 추가적인 투자 기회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티엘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